일 위 LG 트윈스가 날벼락을 맞았습니다. 에이스 플럿코 선수가 부상으로 일 군에서 제외가 됐는데요. 지난 이십육 일이었죠. 엔씨와의 경기에 선발로 등판했습니다만 왼쪽 내전근의 불편함을 느껴서 사 이닝 만에 강판되고 말았습니다. 병원 겸, 검진에서 왼쪽 골반뼈 뼈 타박상 진단을 받았다. 복귀까지 어, 사에서 오 주 정도 걸릴 것 같고 시즌 후반부에는 나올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뭐 일 위기는 일 위입니다만 최근에 조금 뭐 케이티가 뭐 많이 치고 올라오는 것도 있고 지금 삼 연패인 것도 있고, 어, 쉽사리 일 위를 어, 거머쥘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또 이제 팬 여러분들의, 어, 불안감이 좀 커져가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렇죠.
음.
이게, 이게 다 케이티 때문이야.
아, 그쵸. 치고 올라오니까.
<laughs> 그러니까 엘지 팬들은, 어, 에스에스지는 이제 조금 안정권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텐데 케이티가 진짜 무섭게 치고 올라오니까 와, 어, 케이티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네. 네. 음.
대단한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까지 야, 올라올 수가 있지. 음. 근데 엘지는 지금 어쨌든 지금까지 뭐 거의 완벽하게 시, 이 시즌을 운영을 해왔죠.
그렇죠.
운영을 해왔고 뭐 여러 가지 뭐 얘기도 많았잖아요. 너무 뛴다, 뭐 기타 등등, 뭐 선, 뭐 투수들 뭐 틈만 나면은 뭐 기회 많이 주지도 않고서 뭐 내린다, 뭐 말은 많았지만 그래도 일 등을 달리는 거는 역시나 선수들이 그만큼, 어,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는데 어, 지금은 조금은 한 번쯤은 돌아봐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음. 네. 맞습니다.
왜냐하면 선수들 전체적인 컨디션이, 몸 컨디션이 좋진 않아요. 플럿코도 좀 부상이 있고, 뭐 함덕주도 지금 뭐 어떤 뭐 부상이 있는 건지 정확한 거는 모르겠지만 먼저 뭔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지금 말소를 시켰단 말이죠.
음. 그렇죠.
네. 어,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호락호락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호락호락하진 않다.
예.
그래요. 지금 사실 삼 패, 삼 승 이걸 어, 여-, LG가 삼 연패 하는 동안 케이티가 삼 연승을 했다. 이거는 그냥 쉽게 얘기하면 게임차가 세 게임이 줄어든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치고 올라오는 거, 물론 케이티 팬 입장에서는, 어, 일 위 탈환을 목표로 너무 무리하면 안 된다, 이 위 수성으로 가야 된다, 이런 의견들도 있으시지만 현장에서는 약간 좀 욕심이 날 법도 해 보이거든요.
엘지는 일 위는 당연한 거고 이 위가 케이티가 되면 안 된다는 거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음. 아, 치고 올라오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 네, 포스트 시즌에서.
아, 예.
네.
삼 위까지 해서 만약에 에스에스지가 이 위 해서 두 팀이 플레이오프를 붙어서 어, 좀 차, 어, <laughs> 그러고 올라오는 게 그나마 좀 나은 거지.
음, 좀 힘 좀 빼고. 음.
어, 엘지가 제일 지금, 어, 좀 의식하고 있는 팀은 케이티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 약간, 어, 네 경기면은 여유가 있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또 어떻게 보면은 케이티가 바로 밑에 있기 때문에 이제 불안한 거죠.
그쵸, 맞습니다.
어.
어, 지금 이제 플럿코 선수 얘기해 주시는 분 많습니다. 올 시즌 스물한 경기에 나와서 십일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사일 정말 잘해줬고, 다승 평균 자책점 뭐 모든 부분, 주요 부문에서 이제 팀 내 선발 투수 일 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사실 요번에 일 군 제외가 처음은 또 아닙니다. 칠월 구일에 일 군 제외가 됐었고 칠월 말에는 또 등판이 몸살 감기로 밀렸죠. 이제 팔월 초에 코로나까지 이제 확진을 받으면서 또 여러 차례 몸 관리에 있어서 염경엽 감독이 또 이렇게 경고를 하기도 했어요. 이제 만약에 이 뭐 몸살 감기, 뭐 감기로 빠져도 이제 벌금 내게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십 승을 달성하고 어, 여러 가지 또 내전근의 부상까지 또 온 그런 상황이 또 됐습니다.
음, 음, 음. 감기에 걸려도 뭐 벌금을 낸다는 거예요?
네, 위원, 아, 그, 예, 예, 그, 저 누구야, 염경엽 감독이 몸 관리 부실이다, 요거는.
엘지는? 음, 음. 감기?
네, 요거는 또, <laughs> 위원도 그러면 벌금 내셔야 되겠는데요.
난 지금 제대로 감기인데 지금. 어, 나 지금 한, 한 얼마나 한 오백만 원 내야 되나 거기는?
아, 그렇습니다.
아니 어떻게 그래? 감기 걸렸다고 사람인데 <laughs> 감기 걸릴 수도 있지.
<clears throat> 몸 관리를 그만큼 뭐 잘해라, 뭐 이런 메시지인 것 같은데, 어쨌든 플럿코 선수의 대체자로 이제 김윤식 선수가 올라오게 됐는데요.
이야.
김윤식과 이지강 선수가 나옵니다. 어, 김윤식은 최근 팔월 이십삼일이죠. 퓨처스와의 상무전에서 삼 이닝 동안 일 피안타 무실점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기회가 찾아왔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김윤식 선수는 글쎄 올해 좀 기대를 많이 했죠.
네.
어, 대표팀에 선발되면서 또 더 기대를 더 많이 가졌는데, 아, 예상보다 좀 올해 굉장히 좀 고전을 많이 했어요.
더블유비씨 때. 네.
아마 본인이 성장하는 데 있어서 올해 굉장히 중요한 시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어, 다시 한번 돌이켜볼 수 있는 시즌이기도 하고, 그리고 제일 베스트는 역시나 김윤식은 LG 선발의 한 축을 맡아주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네.
어, 충분히 그럴 능력이 있는 그런 선수고, 조금 늦기는 했지만 어쨌든 이제 콜업이 됐기 때문에 분명히 기회가 부여가 될 겁니다.
음.
어, 이때 이제 김윤식 선수가 또 어떻게 던지느냐에 따라서 이제 가을 야구의 엔트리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음.
네, 그래서 저는 김윤식 선수 어, 좀 기대는 되지만, 어, 의기소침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왜냐하면 저는 그 이정용 불펜 선수가 이제는 뭐 확실한 선발 투수로 이제 자리를 잡아서, 어, 그 자리가 지금 이제는 없잖아요.
음. 선발이죠.
다 꽉 찼으니까.
음, 그렇죠.
네. 그래도 뭐 야구 일 년만 할 거 아니기 때문에, 네, 올해 좀, 어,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래요.
네네.
김윤식 선수 외에도 또 이민호 선수 얘기도 해주시고 계시는데 이민호 선수에게는 또 기회가 아직까지는 또 주어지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도 LG 입장에서는 켈리가 지난 경기 피칭이 괜찮았고 켈리가 이런 피칭을 이어간다라고 하면 플럿코의 공백을 약간이라도 또 덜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얘기하셨는데 사실은 이게 나머지 이제 아홉 개 구단을 생각을 해봤을 때 어, 에이스 투수, 특히 이제 외국인 투수가 빠졌을 때 이 그 공백을 메울 수 있는 대체 후보가 뭐 이 선수 저 선수 여러 명이 지금 언급이 된다는 것 자체도 저는 LG가 강팀인 이유를 보여주는 단적인 모습이라고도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플럿코만큼의 기량을 나타내는 거 기대하기에는 조금 어렵겠죠.
네.
어, 기량 차이가 있기 때문에. 하지만 다양한 자원들이 있다는 거는, 그, 그동안 이제 LG가 가장 이제 그 구단 운영에 신경을 많이 쓴 부분이 롱런할 수 있는 팀을 만들자였잖아요.
네. 지속 가능한 강팀.
이게 이런 게 이제 결국은 그동안에 많이 준비를 해왔던 게 나타나고 드러나지 않을까?
음.
만약에 뭐 김윤식, 이민호 뭐 이런 선수들이 굉장히 더 잘해주게, 잘해주면서 플럿코의 공백을 잘 메워주게 된다면 아마 많은 팀들이 LG 트윈스를 벤치마킹하는 어, 이런 부분이 분명히 나타날 겁니다.
따라할 것이다. 음.
네, 저는 어, 준비를 정말 잘하고 있다. 이게 그동안 말로만이 아니에요.
네.
엘지는. 네, 이제 서서히 그라운드에서 또 결과적으로도 계속 나타나고 있어요. 이제. 음.
음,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그리고 플럿코와 함께 필승조로 뛰고 있었던 함덕주 선수도 이제 일 군에서 제외가 됐습니다. 휴식 차원의 말소라고 하는데요. 에이스에 이어서 필승조까지 같이 또 이제 이탈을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거 LG 입장에서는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뭐 물론 플럿코에 아파서 쉬는 거라고 하지만 또 함덕주 선수도 현장에서 봤을 때 또 선수가 너무 지쳐있는 것 같다, 혹은 이제 체력적으로 좀 충전이 필요하다라는 판단 때문에 내리는 거긴 하겠지만 약간은 좀 팬 입장에선 걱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뭐 그만큼 또 뭐 자신이 있는 거죠. 구단은. 어, 함덕주가 좀 빠진 그런 자리에 뭐 정우영이라든지 뭐 백승현 선수도 요즘 뭐 괜찮고 뭐 유영찬 선수도 있고 어, 대체할 수 있는 선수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기 때문에 어, 좀 휴식을 주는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어, 휴식 차원이 아니라 약간 몸에 그래도 뭔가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빠진 게 아닌가.
음. 네. 음.
이 중요한 시기에 일 승 일 승을 지켜야 되는 입장인데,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이게 여유 부리는 게 아니고 어, 뭔가 조금 함덕주 선수 걱정이 되는 부분이 혹시나 어, 몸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 저는 이렇게 좀 생각도 좀 들어요.
그렇죠. 몸 상태. 아, 그렇습니다. 지금 뭐 사실 김윤식 선수 그리고 이지강 선수가 콜업이 되지 않았습니까? 뭐 이지강 선수가 또 어떤 역할을 할지는 좀 지켜보긴 해야겠지만 지금 뭐 댓글창으로 알폰소 엠파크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김윤식, 이지강 외에도 손주영, 강효종 선수도 또 대기 중이고 어제 손주영 퓨처스에서 사 이닝 일 실점 중에 우천으로 노게임 됐었다.
음,
요거 좀 이제 선수 입장에서 아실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음.
어, 이렇게 누군가 하나가 빠져도 계속 올라올 선수가 있다라는 거, 요거는 이제 팬 여러분들께서도 걱정은 되지만 조금 이제 생각해 볼 만한 부분이 아닌가 싶고요.